삼송tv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어떻게 새해는 잘 맞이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새해부터 날씨가 엄청 추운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 강물도 꽁꽁 얼어있고 아지트 주변도 황량하기 이럴 데가 없습니다요. 하늘은 진짜 맑네요. 추운 산골에서 재미나게 겨울을 날락하며 작업장 안에서 난로 피워놓고 노닥거리는 게 제일 <laughs> 좋은 것 같은데요. 그래도 그렇지 허구한 날 이 작업장에서 죽치기만 한다 카모 여러분 뼈가 다 녹아내린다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가끔은 산에도 한 번쯤 가줘야 하는데 말입니다. 가을까지는 잘 보이지 않던 녀석들도 반갑게 맞아주는데, 그런데 일마들은 딱 사람 키높이 이상에 붙어 있어 갖고 눈 뜨고 쳐다만 보는 경우가 많다는 거 아닙니까? 삼송이 이번에 새로운 승족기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요. 몇 해 전에도 이 겨우살이를 채취하려고 요 승족기를 구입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만은, 중간에 올라가다가 매듭이 풀어지는 경우도 있고, 이 또 발목이 또 돌아가 가지고 이 스파이크가 이 확 찍어서 고정을 해야 될 위치를 찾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한 두 번 정도 사용하다가 그냥 처박아 놔뒀는데, 그 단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승족기가 아마도 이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요. 이 발목뿐만 아니라 이 종아리까지도 견고하게 고정을 시켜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 안전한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벗겨지거나 이게 뭐 돌아갈 염려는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아지트 가까이 있는 그 참나무 겨우살이를 새로 산 승족기를 가지고 차고 한번 따로 가보겠습니다. 참, 그 전에 이게 그 안전벨트인데요. 삼송 같은 아마추어인 경우에는 이 안전벨트 차는 거를 꼭 권해드리겠습니다. 이야, 삼송 폼 좀 보이소? 완전히 산악구조대 같이 안 보입니까? <laughs> 좌우지간 온갖 똥품은 다 잡고 나무를 탈락고 갑니다. 와, 그런데 이게 무엇이고? 와 이리 잘 올라가지노, 마. 스파이크 찍히는 것도 팍팍 소리를 내감시는 잘 찍힙니다요. <laughs> 무슨 광고 영상도 아니고 정가 그대로 줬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겨울 산행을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갖추어야 할 장비 중에 하나인데요. 삼송처럼 시행착오를 겪지 않으려고 하면 처음서부터 제대로 된 것을 구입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이야, 요놈들 봐라. 그동안 왔다 갔다 하면서 눈요기만 했었는데 이제야 수담을 한번 나눠보네요. <laughs> 일단 구명줄은 확실하게 걸쳐놓고, 예. <laughs> 무엇이 높은 데서 본게네. 망구 내 생각이지만 삼송의 아지트도 참 멋집니다요. 일단 덩치가 좀 되는 녀석들만 체포를 해 보겠습니다. 얼라들까지 다 낚아채면 씨가 말라뿐게네 큰 놈들만 채취하는 게 좋을 겁니다. 어이, 너희들은 내년에 다시 올킨께네 그동안 부지런히 크거라. 알겠지? <laughs> 요거만 해도 차는 몇 번은 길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밑으로 안전하게 떨쳐놓고 올라왔던 역순으로 <laughs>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자연인 산사나이 삼송 완전 날다람쥐 다 됐네, 다 됐어. 어?
에헤, 진작에 살 걸 그랬다 이거. 힘도 많이 안 들고 옛날 거보다는 훨씬 쉽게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겨울 산행의 필수 장비인 요 승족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. 혹시 산에 갔다가 나무 올라타는 거 고민되시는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함께 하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